오늘은 인터뷰로 김준일의 뉴스공감 열어보겠습니다. 정동영 더불어민주당 의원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뉴스공감 예전에 자주 출연하셨는데, 예, 저희가 이제 출연자로 나올 때 의원님 나오시는 것도 자주 보고 그랬습니다.
네. 예. 네, 김준일 앵커 축하합니다. 이제 청취율 잘 나오시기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청취율 <laughs> 의원 감사합니다.
저 뉴스공감 애청자입니다.
예, 예. 원래 또 가톨릭 신자시기도 하시잖아요.
예, 다윗 정동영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저는 가브리엘 <laughs> 김준일입니다.
<laughs> 가브리엘님. 예.
예. 자, 22대 국회 열려서 지금 5선 의원이 되셨어요.
예.
아, 예. 뭐 우여곡절도 많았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15대, 16대, 18대, 20대, 22대 주로 짝수 때 굉장히 많이 되셨더라고요. <laughs> 홀수 때는 좀 쉬시고.
근데 이제 정치를 한 지가 꽤 됐는데요.
예.
보면은 떨어져 있을 때 시간들이 의미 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아, 그렇군요.
오히려. 예.
예. 그거 못 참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던데.
근데 돌이켜보면 그때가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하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간이기도 하고 또 충전하는 <laughs> 시간이기도 하고 그렇죠.
예. 그렇군요. 8년 만에 이제 국회 돌아오시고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지금 한 달 정도
국회에 온 건 4년이고요. 이제 민주당에 본격 귀환한 건 10년 됐고 그렇습니다.
아, 민주당에는 10년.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신가요, 지금?
복잡해요.
예, 예.
우선 나라가 걱정이고 정치가 걱정이고 국민의 삶이 걱정이고 참 이렇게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렇군요. 참 걱정 저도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일주일 전에 워싱턴에서 왔거든요.
워싱턴 다녀오셨어요?
야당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의원 외교단으로 일주일 동안 뉴욕 워싱턴을 다녀왔는데 사실상 정부 여당이 공백이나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야당이라도 나서야 한다고 해서 전쟁 방지, 북핵 억지, 또 우리 야당이지만 국민들이 192석을 몰아준 야권의 생각을 전달하고 싶어서 갔다 왔는데요.
예.
돌아오는 비행기 속에서 내내 정치만 좀 안정화되면, 정치만 좀 상식을 찾으면 대한민국은 정말 세계 중심 국가로 우뚝 일어설 텐데 하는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제 외교 안보 현안은 또 뒤에 저희가 자세히 여쭤보고요. 지금 또 오늘 막 사건이 너무 많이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어서 그것부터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계적으로 사건 많이 일어나기는 대한민국 <laughs> 1등인 것 같아요.
예, 다이나믹 코리아. <laughs> 하루가 눈을 뜨면은 또 어느새 이슈가 막 바뀌어 있고 그러는데 오늘은 이제 좀 중요한 이슈가 있었던 것이 22대 국회 본회의에서 처음으로 통과된 법안이 이제 채상병 특검법이잖아요.
예, 예. 예.
이 특검법은 크게 이제 채상병의 순직 사고에 대해서 진상 규명하고 외압은 없었는지 또 살펴보는 이게 두 개가 이제 큰 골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경북 경찰청에서 채상병의 사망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6명은 검찰에 송치가 됐는데 지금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임성근 해병대 전 1사단장 아예 이제 수사 대상에서 빠졌어요. 그러니까 뭐 혐의가 없다 이렇게 이제 경찰이 수사 결과를 내놓은 건데 이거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거죠.
아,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가요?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겁니다.
예.
경찰청의 수사 결과 발표, 그 사단장을 뺀 거, 그거는 대통령의 입맛에 딱 맞는 수사 결과인 거죠. 사실 작년 7월 31일 대통령이 용산에서 격노했다는 날,
예.
그거를 잘 이행한 거죠. 임성근 사단장을 뺀 거. 그러니까 이런 일로, 이게 핵심입니다. 이런 일로라는 것.
이런 일로.
이런 일로 사단장을 자르면 어느 누가 사단장을 해먹겠나. 근데 대통령의 인식에서 채해병의 죽음을 이런 일이라고 표현한 그 인식 체계, 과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국군 통수권자로서의 인간에 대한 공감과 애정이 어디에 있는가.
예.
이런 일로라니. 저는 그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게 이제 최근에 국민의힘에서 필리버스터 할 때 주진우 이제 해운대 지역구를 둔 주진우 의원이 장비 파손이라고 또 비유를 했더라고요. 그거랑 좀 뭐 맥락이 비슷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러면?
참 인간에 대한 예의, 참 그런 부분이 상실된 시대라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국가 지도자는 기본적으로 민본이잖아요. 애민이잖아요.
예.
측은지심이잖아요. 이태원 159명의 꽃다운 목숨이 숨진 그 자리에 가서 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야. 남의 일 보듯이 한 그 말에 저는 절망했습니다. 0.7%의 비극이 이런 건가라는 것도 절감했고요. 다시 한번 우리 지금 국민들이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회 탄핵 청원, 국민동의 청원에 뭐 130만 명이 이렇게, 그건 실명으로 하기 때문에 그 자기 그 신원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보통 일은 아니에요.
예. 예.
130만 명이 자기 이름을 걸고 청원했다는 것은 민심의 도화선이 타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지금 다음 질문 드릴게요. 수중수색 지시가 사단장이 아니라 11대대장한테 나왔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중령이 지금 소장이 아니라 중령이 책임이 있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린 건데 임 전 사단장은 직권 남용까지는 아니고 그냥 월권 정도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군 특성을 무시한 꼬리 자르기다 이런 비판이 나오는데 사단장이 이를테면은 문자로 예를 들면은 이제 지시를 해가지고 빨간색 옷을 입어라 그리고 바둑판식으로 해라라는 건데 이게 지시가 아니라 지도였다 뭐 이런 주장을 펼치고 있거든요. 이거를 좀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해병대 수사단 박정훈 대령이 한 그 수사 보고서와는 전혀 이제 다르잖아요.
예.
임성근 사단장의 책임을 물은 그 수사 보고서 결재를 할 때 국방부 장관이 이종섭 장관이 거기에 이의를 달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격려를 해줬다는 거예요. 이런 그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8명을 폭넓게 이렇게 과실치사로 그 수사 대상에 혐의 대상에 올린 것은 잘한 수사다.
예.
이렇게 격려를 해주면서 그 결재를 한 것, 그것이 상식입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오늘 어제 경찰청이 발표한 것, 그것은 대통령 입맛에는 맞을지 모르지만 국민 상식에는 어긋나는 거지요. 지금 수색 조장, 또 본부 중대장, 군수과장, 맨 아래 사람들, 대대장, 여단장 뭐 이런 건데 결국 이제 어떻게든지 임성근 사단장을 구하라고 하는 대통령의 경로, 이런 일로 사단장을 자르면 거기에 부응한 수사였죠.
예. 예. 그렇군요. 자, 오늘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해외 순방 중에 채상병 특검법에 대한 제2요구권, 이제 거부권의 행사를 했습니다. 국무회의를 통과한 지 약 3시간 만에 하와이 현지에서 재가를 했는데요. 오히려 첫 번째 그 채상병 특검법보다 위헌성이 가중됐다. 그리고 대통령에게 부여된 특검 임명권이 사실상 박탈됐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첫 번째에서는 대한변협에서 4명을 추천을 하면은 그거를 국회에서 2명으로 추리고 그거를 대통령이 1명을 임명하는 거라면은 이번에 이제 민주당 주도로 발의된 거는 그러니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1명씩 추천을 하고 대통령이 임명 안 할 경우에는 결국은 연장자가 하는 방안으로 이렇게 좀 변경이 됐잖아요. 그래서 뭐 요런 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한 거 요거는 좀 어떻게 보시고 제2요구권 행사한 거는 어떻게 보시고 야당은 지금 이거를 어떻게 대응할 계획인지 좀 궁금합니다.
예. 그러니까 위헌이다. 특검 위헌성이 가중됐다 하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면 야당에서 추천하는 그 특검 후보자를 대통령이 임명하게 한 것이 이제 위헌이다 이런 얘기인데요. 지금까지 역대 국회가 한 그 특검은 보면 정부 여당 권력에 관련된 비리나 부정 의혹을 수사하는 특검은 정부 여당 추천은 빼고 대개 야당에서 추천했습니다.
예.
그것이 지금까지의 관례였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그러면 계속 위헌을 뭐 역대 국회마다 되풀이했다는 얘기입니까? 그거는 궁색한 얘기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 거부권을 두 번 행사했잖아요.
예, 예.
15번째.
15번째죠.
근데 기본적으로 국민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 같아요.
국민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다고요?
예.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에 입각해서 4.10 지난 4월 총선에서 심판을 받았잖아요. 108석이면 전체 의석의 36%인데 그럼 국민에게 무릎 꿇어야지요.
예.
어? 아니 국민의 대표자들이 결정한 특검 아닙니까?
예.
그것을 위헌의 요소가 있다 그러면서 거부권을 두 번씩이나 15번째 거부권 행사인데 이게 정상적이 아니죠. 상식을 파괴한 거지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공화제가 아니라 마치 군주제에 가까운 대통령제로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예.
정상을 벗어났습니다.
정상을 벗어났다. 그러니까 제가 뭐 대통령실의 입장에서 반론을 한번 해보면은 좀 의견을 듣고 싶은데, 대통령실의 입장은 용산 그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은 의회도 선출된 권력이지만은 대통령도 선출된 권력이다.
예.
그리고 거부권, 제2요구권은 국회를 견제하라고 헌법에 보장된 권한이다. 여야가 합의를 하지 않고 올라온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는 거는 당연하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법보다 위에 있는 게 상식입니다.
아, 상식이요? 예.
보통 사람들의 공통 감각, 상식이잖아요. 이 상식을 벗어났죠. 그러니까 미국의 독립전쟁을 혁명으로 승화시킨 게 토마스 페인의 상식입니다. 상식론.
예.
독립이 상식이다. 공화제가 상식이다. 군주제가 상식이 아니다. 식민지가 상식이 아니다. 이게 이제 그 이주민들 가슴에 불을 질렀거든요.
예.
맞아. 독립이 상식이야. 공화제가 상식이야. 국민 주권이 상식이죠. 법 앞에 평등이 상식이잖아요. 대통령은 군주가 아니에요. 이게 상식이잖아요. 이런 일로 사단장을 자르면 어느 누가 사단장을 해먹겠나. 그러면서 국방장관, 차관, 공직기강 비서관, 국가안보실장, 비서, 뭐 총동원을 해서 나라가 총동원돼서 사단장 빼내기 명백한 수사 외압이고 직권남용이죠.
예.
당연히 탄핵의 선을 넘는 그런 위법과 직권남용을 저지른 겁니다. 닉슨의 워터게이트가 결국은 그 민주당사 도청 사건도 범죄지만 이걸 은폐하고자 했던 백악관의 은폐 공작, 그걸로 해서 닉슨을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지 않습니까?
예.
지금 청와대 용산을 지배하고 있는 거는 공포감 같아요.
공포감이요?
우리는 당신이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라는 <laughs> 영화 제목이 있는데, 예?
아, 예, 예.
본인들이 작년 여름에 작년 7월 달에 한 일을 본인들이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기를 쓰고 이걸 우회하고 은폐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 국민의 눈에는 다 보이잖아요.
예.
또렷하게 보이죠. 뭐가 상식이고 뭐가 진실인지. 저는 이거 이런 식으로 피해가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속보가 들어와서 요거 하나 좀 질문을 드릴게요. 그 최근에 이제 그 단톡방 하나가 좀 논란이 됐는데 해병대원들이 임성근 사단장이 있었던 해병 1사단에 골프를 작년 5월에 치러 가기로 했다라고 했는데 거기 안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이종호라는 인물, 이게 이제 국회에서 이름이 나와서 제가 이제 밝히는 겁니다. 근데 임성근 사단장이 국회 입법청문회에서는 모른다, 모른다 이제 민주당에서 질의를 하니까 그 사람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골프를 같이 치려고 했을 정도로 아는 사이였다. 그래서 이 사람이 김건희 여사를 통해서 이게 임성근 사단장을 구명 로비를 한 것 아니냐, 뭐 이런 의혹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방금 동아일보가 단독 보도를 했는데 이 씨가 임성근 해병대 1사단장을 구명했다고 주변에 자랑했다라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를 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거는 결국은 이 씨를 지금 이종호 씨를 수사를 해야 되는 거고 이게 김건희 여사까지 좀 수사를 해야 되는 걸로 가야 되는 건지 좀 의원님 생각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구나 특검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아, 공수처가 이제 수사를 해야, 예, 예.
공수처만 가지고 그 인력과 지금까지의 그 수사 속도를 보면 아니 국민적 의혹이 130만 명이 이거를 관련해서 국민동의 탄핵 청원을 하는 그런 상황 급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당연히 이 특검을 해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도 있는 거죠. 그리고 작년 이제 이른바 경로설의 경로의 그 시점이 7월 31일 1년 전이잖아요.
예.
그 전날 국가안보실에서 해병대 수사단의 그 보도자료, 그 수사 보고서를 가져갔단 말이에요.
예, 예.
그 전날 가져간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 다음날 경로했단 말이죠. 그럼 국가안보실에 누군가가 대통령 귀를 잡고 얘기를 했겠죠. 저는 이런 일로 사단장 자르면 그게 국가안보실에 있는 핵심 관계자가 대통령의 귀를 수시로 잡을 수 있는 사람.
예.
저는 그 부분도 좀 파봐야 된다고 봅니다. 특검에서.
아, 대통령의 귀를 잡을 정도의 고위 관료면은 안보실장, 뭐 1차장, 2차장 뭐 이런 분들이 저는 생각이 나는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그 1차장이
예.
과거 이명박 정권 때 청와대에 있을 때 임성근 사단장이 그 밑에 부하로 있었죠.
예.
행정관으로.
아, 지금 김태효 1차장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아.
이종섭 장관도 그 밑에 있었고.
아, 그렇군요.
예.
예, 뭐, 그러니까 뭐 이거는 그러니까 그냥 추론을 하신 거죠.
그렇죠. 추론이죠.
그러니까 예, 예, 뭐 알겠습니다.
그것도 좀 특검에서 알아봐야 할 대목입니다.
예. 그런 의혹들을 특검을 통해서 해야 된다. 특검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자, 방통위 얘기로 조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의원님도 상임위가 이게 방통위가 아니라 저기 과기방통위에 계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예.
제가 지망한 건 아닌데 당에서 가서 좀 있으라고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외교 안보 이쪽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의원님을 배치한 이유가 거기가 지금 화력이 많이 <laughs> 필요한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예, 예.
지금 굉장히 센 분들이 지금 방통, 그러니까 여기 상임위 그 상임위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좀 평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예.
예전에 MBC 앵커도 하셨는데 이진숙 기자도 지금 방통위원장 후보자도 MBC에서 근무를 했잖아요. 어떤 기억이 어떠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MBC 후배입니다.
예.
8, 9년.
예, 예.
제가 이제 MBC를 떠난 뒤로는 뭐 이제 접촉이 없었습니다만 최초의 여성 종군 기자라는 타이틀 그리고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아, 저도 사실 생생하게 기억을 하는데 91년도에 이라크 전쟁 났을 때 이라크에서 이진숙입니다.
예, 예, 예. 예.
이거 브리핑했던 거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제가 사실 그때 바그다드에서 다 소개령 철수하라는 그 명령이 정부로서부터도 있었고 지침이 있었고 다른 나라 기자들도 한 2천여 명이 바그다드에서 밖으로 철수했거든요. 그때 CNN 기자 한 사람하고 CNN 기자하고 MBC 기자 세 사람이 거기 남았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이진숙 기자였는데 저는 그 미국의 특파원 하다가 이 걸프 전쟁 지원 취재차 요르단 암만에서 취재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임무 중에 하나가 바그다드에 머무르고 있는 MBC 기자 세 사람을 어떻게든 구해오는 일이었습니다.
아, 데리고 나오는 거를
예, 예. 그래서 이제 요르단과 그 암만과 바그다드가 800km인데 택시가 늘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1,000불씩 주고 가서 사람 찾아오면 돈 더 주겠다.
예.
그래서 바그다드 호텔을 좀 뒤져라 해서 한국 사람 인상착의도 얘기해주고 그래서 한참 만에 어떻게 참, 갖은 고생 끝에 바그다드에서 육로로 걸어서 뭐 트럭을 빌려 타고 요르단으로 건너왔어요.
예.
그때 만났던 우리 이진숙 <laughs> 기자의 모습과 MBC 파괴 공작의 선봉에 선 극우 인사로 변모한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 그 간극이 너무 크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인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의원님도 이진숙 방통위원장 임명을 좀 반대하시는 거잖아요. 그 이유는 좀 어떻게 방금 말씀하셨지 극우적 인사라고 말씀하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하지요. 예를 들면 5.18을 광주민중항쟁을 폭도들의 선동에 의해서 일어난
예.
사건이다라고 하는 글에 대해서 좋아요를 <laughs> 누른다든지, 이태원 참사가 좌파 매체 조작에 여론 조작 선동에 의해서 일어났을 음모가 있다든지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김진표 의장에게 했다는 말과 맥락이 같잖아요.
예. 거의 비슷한데 뭐 그거는 대통령은 그런 말 한 적 없다. 대통령실에서 이제 부인하긴 했습니다. 예.
네. 이게 일반 보통 사람들의 상식, 공통 감각에서 벗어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좌나 우, 보수와 진보는 경쟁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극우, 극좌는 상대방을 절멸, 없애버리는 것이 목표예요.
음. 예.
저는 그건 곤란하다고 봅니다.
음.
상대방이 어떻게 타도 대상입니까? 그리고 지금 이진숙 후보자는 노조 활동도 했거든요.
예.
저는 MBC 노조 창립 노조의 제일 그 선임 기자였습니다. 87년 12월 달에 노조를 만들 때 방송 독립, 공정방송 그것이 MBC 노조 방송 언론 중에서는 최초로 MBC 노조가 만들어졌는데 그때 40여 명의 40명의 기자가 만들어서 노조를 만들었는데 그 언저리에 아마 입사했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노조에도 이제 가입했고 그런데 그 노조 방송 독립, 공정방송을 위해서 태동한 MBC 노조.
음.
근데 지금 이제 후보자로서 하고 있는 얘기는 MBC가 좌파 방송이다, 노영 방송이다, 민노총이 운영하는 방송이다라고 공격하는 것. 그러니까 권력에 이제 포섭된 언론인 출신의 회절, 변절을 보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하죠.
음. 예, 씁쓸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국민의힘과 뭐 방통위나 이쪽에서는 지금 방통위가 이렇게 파행하게 된 거 그리고 계속 지금 새로운 방통위원장을 임명하게 된 거는 민주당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계속 탄핵을 지금 계속 추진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교체하는 건데 민주당이 주장하는 거는 지금 2인 여러 가지 이제 그 전에 김홍해 방통위원장이라든지 탄핵 사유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5인으로 돼 있는 방통위가 2인이 의결하는 2명이서 의결하는 거는 이거는 위헌이다, 불법이다라고 해서 지금 탄핵을 추진하는데 근데 국민의힘이나 이제 이쪽에서는 민주당이 지금 다수당인데 국회에서 방통위원을 추천을 안 해주니까 지금 2인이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이거는 민주당이 스스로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렇게 또 탄핵을 하는 거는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 민주당은 그러면 왜 지금 방통위원을 지금 추천을 안 하고 있는 건가요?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이제 원인 제공을 따지면 뭐 tit for tat 서로 이제 니 탓 내 탓을 하는데 그거보다 더 본질적인 것은 이제 물론 원인을 따지면 최민희 이 지금 과방위 위원장인데 야당에서 지난 21대 국회 때 방송통신위원 임명 추천했는데 거부했지 않습니까?
과방위원장, 예. 7개월간 이제 시간을 끌다가, 예.
예. 이제 뭐 그 원인으로 따지면 거기서부터 출발하니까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가 계속 상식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우리가 마을에서 회의를 하든 학교에서 학생들이 모이든 친목회든 회원이 5명이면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려면 3명은 모여야 뭐 강제할 수 있는 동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결정을 하잖아요.
예, 예. 예.
3명은 모여서 2명이 찬성하면 아, 우리가 어디 여행 가기로 의견을 모았다든지 뭐 어디 회식을 하기로 했다든지 이런 작은 결정도 이게 일반 원칙이고 일반 법입니다.
예.
이게 상식이에요, 상식. 근데 5명이 합의해서 운영하도록 돼 있는 중앙행정기관, 합의제 행정기구를 2명이 뭐 니 탓 내 탓 해가면서 2명밖에 없으니까 우리끼리 결정해서 그냥 YTN도 팔아넘기겠다. 팔아넘겨버리고 KBS 사장도 바꿔버리고 MBC 방문진 이사장도 임명하고 MBC 사장도 바꾸고 이걸 2명이 하겠다 한다.
예.
이거 탄핵 사유죠, 명백히.
아.
이거는 제가 이제 비유한 게 헌정 70년사에서 제일 오점이 뭐냐면 국회에서 4.4.5입 개헌이라는 걸 해요. 1954년에 딱 70년 전이죠.
예.
이승만 대통령이 삼선 못하게 돼 있으니까 삼선 개헌안을 냈는데 그때 국회의원이 203명이에요. 203명 중에 이제 투표를 했는데 135표를 얻어요. 가결이.
예.
가가. 부가 이제 나머지고. 그런데 203을 3분의 2로 해보니까 135.3333이야.
<laughs> 예, 예.
135.33. 그러니까 국회의장이 아, 이건 부결됐습니다 하고 이제 방맹이 쳤어요. 끝났어요. 근데 그 다음날 다시 소집해요. 해가지고 대한수학회에다가 자문을 하니까 서울대학교 수학 교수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건 445입이 맞다 그런다.
예. 아.
135.333인데 0.333은 떼버리고 135명이면 이거는 3분의 2다.
예.
이래가지고 땅땅땅 가결을 선포합니다. 이게 4.4.5입 개헌이고 대한민국 헌정사의 아주 부끄러운 오점입니다. 그 이후에 70년 만에 방통위 2인 상황을 우리가 지금 뭐 추천이 안 되니까 우리끼리 할 수밖에 없지 않냐 하면서 이런 그 결정을 지금 77건을 했어요. 중요한 결정을. 이걸 국정조사 지금 하자는 것이 민주당 입장이죠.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만약에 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 이제 청문회 거치고 어쨌든 임명이 되면은 또 민주당에서는 탄핵을 추진할 건가요?
그렇죠. 2인 구성, 2인 구성, 2인 체제라고 하는데 체제가 아니에요.
예.
5인 체제죠. 5인 체제여야 되는데 2인이 지금 기형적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5인 체제.
그리고 해서는 안 될 결정을 하고 있단 말이죠.
예.
그럼 당연히 이진숙 위원장이 이제 임명을 강행해서 뭔 결정을 한다? 그럼 당연히 탄핵 대상이죠.
알겠습니다. 자, 외교안보 얘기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의원님은 과거에 이제 NSC 국가안전보장회의 위원장도 지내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워싱턴도 다녀오셨다고 해서 굉장히 관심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나토 정상회의 참석하기 위해 하와이를 거쳐서 지금 워싱턴 DC로 지금 갈 예정인데, 지금 메시지가 벌써 나왔어요.
예. 예.
북한과 러시아에 대해서 메시지가 나왔는데, 일단 러시아를 향해서는 남북한 어느 쪽이 더 이익이 되는지를 좀 판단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은 러북 협력 수준을 보고 판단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러시아에서는 조금 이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이 나왔습니다. 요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너무 거칠고요. 너무 외교가 아닙니다.
예.
그리고 너무 일차원적입니다. 우리는 외교를 잘 해야 살아남는 민족이고 고차원 방정식, 고도의 성숙한 외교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코리아 퍼스트, 국익입니다. 국민입니다. 국격입니다. 이 삼국이 실종돼 있습니다. 어쨌든 윤석열 외교 2년 만에 한러 관계가 적대 관계가 됐잖아요.
예.
우리는 강대국의 틈바구니 속에서 두루두루 잘 지내야 합니다. 일본 국내에서는 인기가 없는데요. 기시다처럼이라도 해야 합니다. 기시다 총리는요.
예.
미일 동맹 얼마나 우리보다 상위 동맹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속어 표현을 하면은 뭐 미국 비위 맞추고 딸랑딸랑 하지요. 하면서도 일본의 국익을 챙기기 위해서 러시아와 거래 잘합니다. 장사 잘합니다. 일본 기업 쫓겨나지 않습니다.
예.
우리 삼성, 현대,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쫓겨났잖아요.
뭐 정확하게는 쫓겨난 건 아니고 영업이 잘 안 돼서 공장을 뭐 1달러인가 굉장히 싼 가격에 팔고 나온 거죠.
그러지 않거든요.
예, 예.
불티나게 나가던 공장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없어서 못 판다는, 제가 그 삼성 모스크바 공장을 가봤어요. 직접 갔는데 공장장의 비명이 물건이 없어서 못 판다는 공장인데, 어쨌든 이게 이제 중국 관계도 그렇고 러시아 관계도 그렇고 결국 실종된 건 우리 국익이고 우리 국민들의 삶이 팍팍해진 원인도 외교 실패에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나토 정상회의에서 대통령이 좀 어떤 것들을, 어떤 외교 행보를 해야 되고, 앞장서면 안 된다.
앞장서지 말아야죠. 앞장서지 말아야죠. 그거는 미국과 서유럽이 그 집단 안보장에 우리를 옵서버로 지금 부른 건데 거기서 앞장서려고 하면 안 되죠.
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금방 인도의 네루 대학에서 온 교수 한 분을 만나서 모디의 외교, 모디 총리의 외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다 왔어요. 왔는데 예.
사면임 했죠. 모디 총리가. 예.
근데 지금 나토 정상회담이 있는 이 시간에 모디가 지금 모스크바에 갔습니다. 푸틴과. 그러니까 미국은 쿼드라고 해서 인도, 호주, 일본을 묶어서 이게 중국 봉쇄망을 하려고 하잖아요.
예.
거기에 쿼드에 참여합니다. 하면서도 중국과는 척지지 않아요. 그리고 또 나토 하고 있는데 모스크바에 가서 푸틴과 인도의 국익 상호 이익을 갖고 논의한단 말이죠.
예.
세계는 지금 단극 체제가 아니잖아요.
예.
예, 지금 이 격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다극 질서가 태동하고 있는데 이때 우리의 국익이 뭔가, 우리의 생존 전략이 뭔가 하는 고차원 방정식이 필요한데 너무 일차원적이고 너무 거칠고 그래서 강대국들과 이렇게 척져서 2년 동안 이룬 게 뭔가 이걸 묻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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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밖에 나갈 때마다 아슬아슬해요. 안타. 어?
아, 밖에 나갈 때마다 아슬아슬한가요?
아슬아슬해요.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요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왜냐하면 너무 뜨거운 현안이라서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지금 한창 중인데 민주당도 이제 곧 시작을 하지만은 지금 김건희 여사 문자 이거를 가지고 지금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어요. 굉장히 뭐 진흙탕 싸움이다, 막장 드라마다 뭐 이런 평가까지 좀 나오고 있는데 의원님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정말 우리 정치가 <laughs> 국민의 삶, 정말 이 한반도에서 평화 공존, 또 AI 모빌리티 신기술, 지금 국가 경쟁력 핵심 기술이 중국한테 추월당했잖아요.
예. <laughs> 예.
이런 걸 가지고 좀 고민하고 토론하고 경쟁하는 정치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김 여사의 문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안타깝네요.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많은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국격, 정치의 품격 이런 단어가 조금 오늘 제 가슴속에 많이 새겨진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정동영 의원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